드라마델리입니다. 효심이네 각자도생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효심이의 독립인생이 이제 제대로 꽃을 피우고 있네요. 강태호가 놀러와서 따뜻한 카레밥도 함께 해먹었으니 말이죠. 이제까지는 오빠들 대신 또 새언니 대신 엄마 이선순의 뒤치다꺼리를 한다고 자신의 삶이라고는 없었던 효심이었네요. 집을 나와 자신만의 삶을 살기로 한 효심이는 우선 대학교부터 복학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른 전공으로 편입을 해서 자신의 꿈을 키워보겠다는 생각인데요. 하지만 효심이가 마음을 아주 다부지게 가지지 않는 이상은 또 이래저래 바람에 흔들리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새언니 양희주가 이선순에게 시달리다 시달리다 결국은 효심이를 찾아오게 되는데요. 딸인 효심이가 백기를 든 이선순이니 며느리는 오죽할까요? 이선순이 효심이를 대하는 태도가 자신의 친자식이 아니어서 그렇구나 생각했었지만 아들 이효준을 대하는 걸 보니 이선순은 전형적인 이기적인 엄마의 모습이었네요. 물론 10년 동안 동생 효심이 등골 빼먹으며 자신을 위해 공부만 해보겠다며 그러고 살았던 효준이도 문제지만 그렇게 하도록 효심이만 들들 볶으며 10년을 살아온 이선순입니다. 이선순이 효심이를 그렇게 만들지 않았다면 효준이가 뭘 믿고 10년씩이나 변호사 공부한다고 그러고 있었을까요? 배우가 되겠다는 정미림은 한 번만에 변호사 시험에 붙었다는데 말이죠. 비빌언덕이 없었어야 정신 차리고 시험에 죽기 살기 매달리든지 아니면 다른 직장을 찾아 나섰을 텐데 말이죠. 이선순은 효심이 번 돈과 노동력으로 효준이 시험 공부 뒷바라지를 시키고는 효준이 변호사가 되면 자신이 변호사 만든 엄마가 돼서 큰 소리치며 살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효심이 거기서 빠져나가고 효준이도 시험을 포기한다고 하니 자신 팔자가 왜 이러냐고 팔자 타령하게 된 거고요. 어쨌든 정미림이 효준이를 붙들고 나갔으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뭔가는 돼서 돌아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문제는 이선순이죠. 며느리 양희주를 볶아대면서 난리를 하긴 하지만 양희주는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입장이 아닙니다. 아무리 난리를 해도 수험생이 있는데 갑자기 살림을 합칠 수도 없는 거고요. 아마도 한동안 양희주는 효심이를 괴롭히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효심이는 강건하게 자신의 마음을 잡고 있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강태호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와중에 강태호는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게 되었네요. 강태호는 최명희를 돌봐줬던 간호사 한소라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강태호가 수개월 전 미국 유학 생활을 접고 완전히 한국으로 귀국을 한 이유는 바로 한국에서 걸려온 한 통의 전화 때문이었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할머니 최명희였는데요.
최명희는 번호를 감추고 전화를 걸어와선 강태호에게 절대 한국으로 들어오지 말라고 당부를 했었네요. 더 이상의 말이 없이 절대로 귀국은 안 된다는 그 말만 남기고 전화는 끊어졌는데요. 사실 귀국할 계획이 없었던 강태호였지만 그런 할머니의 전화를 받고 보니 뭔가 이상했었죠. 3년 전 교통사고로 엄마와 아버지를 동시에 잃게 된 강태호로선 뭔가 걱정이 커졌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강태호는 부랴부랴 한국으로 돌아온 것인데요. 돌아와서 할머니를 만나려고 했지만 할머니는 3년 전부터 행방불명이었죠. 그래서 전직 형사에게 실종수사를 부탁해놓고는 최명희가 미국으로 전화를 했던 전화기의 주인을 수소문했습니다. 그때 겨우 찾아낸 사람이 바로 지금 자신에게 모든 진실을 알려준 한소라 간호사였는데요. 하지만 그 당시 한소라는 그런 사람 모른다고 했었네요. 누구한테 전화를 빌려준 일도 없다며 딱 잡아뗐습니다. 양심의 가책이 되었지만 본인 말대로 그 당시는 태산이 너무 무서워 감히 어떤 말도 하지 못했던 건데요. 지금 한소라와 강태호는 최명희가 세상을 떠난 것으로 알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한소라 역시 이제 시간도 제법 흘렀기 때문에 우연히 만난 강태호에게 그 사실을 다 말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정말 강태호는 모든 진실을 다 알고 말았네요. 할머니 최명희는 소문에 듣던 대로 3년 동안 별장에 감금되어 있었다는 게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일은 그렇게 감금을 시키고 감시감독했던 사람이 바로 자신의 큰어머니 장숙향이라는 사실이었던 건데요. 그래놓고도 감쪽같이 강태호에게 어딨는지 찾아야 한다면서 말짱하게 거짓말을 펼쳤던 장숙향의 연기는 강태호에겐 소름 끼치는 일이 되겠네요. 물론 우리는 다 알고 있었죠. 별장에 갇혀있던 최명희는 탈출을 했고 더 이상 최명희의 흔적을 찾을 수 없게 된 장숙향은 최명의 발을 묶어놓으려고 가짜 장례식까지 말짱하게 치렀다는 사실까지도 말이죠. 거기다 지금 최명희는 효심이가 살았던 의천빌라 옥탑방에 기거하고 있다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강태호에겐 이제 시작입니다. 아버지 강준범이 왜 그런 일을 당하게 되었는지, 최명희가 별장에 감금된 건 그 교통사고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우선 그걸 알아내는 게 강태호의 몫인 건데요. 더구나 최명희는 죽은 사람이 아니라 아직도 쌩쌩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요. 진짜 궁금한 건 최명희의 태도입니다.
강태호가 최명희를 찾아낼 수 없는 입장인 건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인데요. 하지만 최명희는 강태호가 어디에 있는지 다 알고 있는 상황 아닌가요? 수개월 전 귀국을 했고 지금 태산그룹 기획실장으로 일하고 있다는 것까지 다 알면서도 왜 연락을 하지 않는가 하는 부분인데요. 최명희는 장숙향에게 두 번의 전화를 걸었습니다. 물론 자신의 장례식이 치러진 후 걸었던 전화인데요. 무턱대고 전화를 걸어선 죽은 내 시엠이다 라고 하는 말이 한편 사이다 마시기도 했었죠. 그때의 첫 전화에서는 강태호에게 자신의 이름을 건 장학재단을 맡기지 말라는 것이었네요. 만일 그대로 진행한다면 바로 강태민에게 전화를 해서 자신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다 알리겠다고 엄포를 놓았었는데요. 장숙향은 최명희의 말에 겁을 먹었으면서도 장학재단은 아직 중지시키지 않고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면 강태호를 장학재단의 돈과 연결시켜놓고 적당한 시기가 되면 공금 횡령으로 경찰에 집어넣을 계획을 꾸미고 있는 중이니까요. 얼마 전 강태민은 아버지 강진범과의 문제로 강태호에게 장학재단 이사장 자리를 내려놓으라고 했었죠. 물론 강태민이 장숙향의 시커먼 속을 잘 알아서 그런 건 아닙니다. 다른 상황으로 강태호가 장학재단과 깊게 개입되는 걸 막으려는 의도였는데요. 강태호는 할머니의 이름을 딴 장학재단이라 자신이 끝까지 맡을 거라 큰 소리를 치며 싫다고 했고요. 이런 상황에 최명희는 또다시 장숙향에게 두 번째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이번에는 강태민과 TV라이브 앵커 최수경의 결혼식 뉴스를 보고 난 후였네요. 최명희는 이 결혼 반대라고 빨리 물르라고 했던 건데요. 사실 결혼 전이면 몰라도 세상 떠들썩하게 결혼식을 올려놓고 그 결혼을 물리는 일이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더구나 강태민 역시 사랑하지도 않는 욕망만 가득 찬 여자 최수경과 결혼식을 올리고 싶었을까요? 하지만 아무리 살펴봐도 자신이 그 불구덩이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 대관령 교통사고 소란을 잠재울 방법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지난번에도 언급을 했었지만 장숙향만큼이나 더러운 속을 가진 인간이 TV라이브 사장과 그 딸 최수경입니다. 그들은 지금 태산의 멱살 하나를 거머쥐고 있는데요. 대관령 교통사고 말만 꺼내도 경기를 일으키는 강진범 회장 때문에 태산에서는 그 말만 나오면 쉬쉬하며 TV라이브 눈치를 보게 되었으니까요. 그런 상황에 거머쥔 멱살을 놓으라 한다고 아무 이익 없이 손을 놓을 최수경이 아닌데요. 물론 강태호 입장에서는 태산그룹의 손해가 끼치더라도 대관령 교통사고가 속 시원하게 밝혀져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최명희 역시 지금은 모든 게 다 까발려져야 하는 입장이 되어버렸네요. 하지만 사고 당시는 그게 아니었는데요.
사고를 담당했던 형사가 말했듯이 사고를 당한 사람이 태산의 부사장 강준범이었지만 태산에서 황급히 사건을 무마해버리고 말았다고 했었는데요. 그걸 모두 진두지휘한 사람은 태산의 박진명 이사입니다. 그리고 박진명에게 그 일을 시킨 사람은 바로 태산의 고문 최명희이고요. 둘째 아들이 사고를 당했지만 그 범인이 최명희가 보기엔 첫째 아들 강진범이었던 거죠. 최명희로선 태산을 위해서 우선 덮고 넘어가야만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문제는 블랙박스를 제대로 분석하지 못하고 강진범으로 범인을 지목해버려 오해가 생긴 거였고요. 사고가 난 대관령은 원주에서 1시간 거리에 있는 곳이죠. 염전무는 한때 장숙향이 원주 방직 공장격리로 있을 때 그곳의 공장장으로 있었던 사람입니다. 앞서 강진범이 말했듯이 원주 방직 공장으로 내려와 있을 때 공장 격리였던 장숙향이 밤에 숙직실로 문을 따고 들어왔었었고요. 그런 걸 미루어 볼 때 염전무와 장숙향은 그곳의 지리를 잘 아는 토박이 출신이라는 것인데요. 더구나 담당 형사는 사고가 난 곳이 외진 곳이라 CCTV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대관령 톨게이트를 통과할 때까지 강진범의 차가 그 뒤를 따라갔었다고는 하지만 이미 사고 장소에 강진범이 도착했을 때는 동생의 차가 추락하고 화재가 난 후였던 거죠. 그래서 강진범은 사고 이야기만 나오면 그날의 기억으로 통곡을 하는 거고요. 사고 차량의 블랙박스는 박진명의 손을 거쳐 최명희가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명희는 장숙향에게 감금되기 전 남편 강진만 회장의 첩이었던 서마담에게 그걸 맡겼죠. 최명희가 별장에서 탈출하자마자 가장 먼저 찾아간 곳이 서마담이 운영하는 식당이었던 거 기억나실 텐데요. 최명희는 그날 서마담에게서 그것을 받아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블랙박스를 면밀히 분석하면 염전무와 장숙향의 얼굴이 선명하게 나타나게 될 텐데요. 아마도 이 부분은 강태호가 풀어나가야 할 숙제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이제 효심이가 독립을 했으니 강태호와 효심이 한마음이 돼서 최명희와 그날의 충격적인 비밀을 풀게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태산의 오너 일가에 지진이 생기게 될 텐데요. 다음 후계자 구도가 어떻게 변화될지 그 부분도 궁금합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